concrete 시공 총정리 플러스 알파.
concrete 펌프 압송과 플러그 현상. 콘크리트를 타설하는 방법에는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가장 많이 쓰이는 방법은 concrete 수송용 펌프를 이용한 펌프 압송 방법이야. 하지만 이 펌프 압송 과정에서 콘크리트의 슬럼프 저하, 공기량 감소, 강도 저하 등 성능 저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concrete 압송관이 막히는 플러그 현상이 발생하면 공사 기간과 비용이 크게 증가될 수 있으니 이런 문제에 대한 대비가 필요하겠지. 그래서 오늘은 이와 관련된 사항에 대해 공부해 볼 거야. 먼저 concrete 펌프 타설 방법은 가설 장치에 따라 정치식 펌프와 트럭 탑재식 펌프, 즉 펌프카를 이용한 방법으로 나눌 수 있고, 압송 방식에 따라 기계식, 유압식, 스퀴즈식으로 나눌 수 있는데 콘크리트의 종류, 품질, 조건, 타설량과 속도에 따라 알맞은 것을 선정해야 하겠지. 또 concrete 펌프 타설 방법의 장단점에 대해 정리하자면 장점으로 타설 속도가 빠른 것, 타 방식에 비해 노무비가 절감된다는 것을 꼽을 수 있고, 단점으로는 압송관 세척이 어려운 점, 압송 중 슬럼프 저하, 강도 저하, 공기량 감소 등이 우려된다는 점, 특히 압송관의 막힘 현상, 즉 플러그 현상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때 보수 작업이 간단하지 않다는 점을 들 수 있겠어. 그럼 이제부터는 이 플러그 현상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자. 파이프 막힘 현상, 폐색 현상이라고도 하는 플러그 현상이 발생하는 원인에는 압송관의 광경과 펌프의 선정 잘못, 펌프 수송에 부적합한 concrete 슬럼프, 규정보다 큰 골재의 입도나 골재의 몰림 현상, 압송 도중 장기간 펌프 정지, 동절기 파이프 내 결빙 발생, 여름철 파이프 내 급격한 슬럼프 저하, 파이프라인 청소 불량이나 노후화된 파이프라인 사용, 파이프 내 이물질 혼입 등을 들 수 있는데 대부분 시공자 및 감독자의 부주의에 의한 원인이라고 볼 수 있겠지. 그럼 이러한 플러그 현상이 발생 시 문제점에는 무엇이 있을까? 먼저 예상치 못한 플러그 현상으로 타설이 중지되어 콜드 조인트가 발생하고 대체할 수 있는 타설 펌프를 금방 수배하지 못할 경우 공기의 지연 원인이 될 수도 있겠지. 그리고 공기 지연을 방지하기 위해 사전에 이중 배관을 설치할 경우에는 공기 지연은 막을 수 있겠지만 이중적인 설비 투자로 공사비 증대를 야기시킬 수 있겠지. 그러니 플러그 현상이 발생하지 않도록 대책 수립이 반드시 필요한데 이 플러그 현상의 대책에는 여름철 슬럼프 저하가 예상될 시 지연제 등 적절한 혼화제를 적기에 사용해야 하고, 여름철 concrete 타설 시기는 하루 중 비교적 시원한 시간을 택해야 하며 동절기 타설 작업 시 내벽의 결빙 방지를 위해 부동액을 첨가하는 것이 좋아. 또 concrete 압송관의 광경 산정 시 검산을 확실하게 하여 현장에 적정한 파이프 광경과 펌프를 적용해야 하고, 파이프와 장비는 철저히 정비되고 빈틈없는 청소 등으로 유지관리되어야 하며 장기간의 펌핑 중단을 지양하고 불가피할 시에는 지연제 첨가 등의 조치를 해야겠어. 봉함 양생과 피막 양생. concrete 타설 후 충분히 경화가 잘 되도록 보호하고 특히 수분의 증발을 방지하기 위한 작업을 양생이라고 배웠는데 오늘은 그 양생 방식 중 봉합 양생과 피막 양생에 대해 좀 더 알아보자. Sealed curing, 밀봉 양생이라고도 하는 봉합 양생은 concrete 표면으로부터 수분의 증발을 방지하기 위해 습기가 통하지 않도록 밀봉하는 양생법이야. 또한 봉합 양생의 밀봉 방법에는 플라스틱 시트로 밀봉하는 방법과 피막 양생제를 뿌려 습기를 차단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러므로 피막 양생법은 봉합 양생의 한 종류라고 할 수 있겠어. 봉합 양생법의 요구 조건에 대해 먼저 정리해보자면 우선 습기가 잘 통하지 않아 양생 중 수분을 잃지 않게 해야 하고 시공적으로 살포나 도포가 용이해야 하며 concrete 표면의 부착성도 좋아야 하겠지. 그리고 야외에서 concrete를 보호하는 보호재인 만큼 비바람이나 직사광선에 대한 내구성, 저항성이 커야 하겠지. 그럼 봉합 양생 중 플라스틱 시트 양생에 대해 먼저 간단히 알아보자면 플라스틱 시트로 사용되는 재료에는 concrete 양생용 시트재, 농업용 폴리에틸렌 필름, 방수지 등이 있는데 사실상 대체로 비닐계 재료가 많이 쓰인다고 할 수 있겠어. 플라스틱 시트 양생의 특징은 재료가 유연성이 있어서 복잡한 형상도 적용이 가능한 방식이고 충분한 습윤 상태에서 시트를 덮기 때문에 증발하는 수분을 보유 및 재분배함으로 양생 효과가 증대되고 초기 균열 방지에도 유효하다고 할 수 있겠어. 이 방식은 concrete 포장이나 슬래브 구조같이 체적에 비해 표면적이 넓은 구조물에 특히 효과적인 방식이니 참고해보자. 다음으로 봉합 양생의 또 다른 방식인 membrane curing, 피막 양생에 대해 알아보자. 피막 양생은 말 그대로 concrete 표면에 피막 양생제를 뿌려 concrete 중에 수분 증발을 방지하는 양생 방법이야. 현장 여건상 습윤 양생이 어려운 경우나 습윤 양생이 끝난 후 장기간 양생이 필요한 경우에 많이 사용되는 방식이지. 피막 양생도 플라스틱 시트 양생과 마찬가지로 포장, 교량 슬라브 등 표면적이 넓어서 모든 부위를 습윤 양생하기가 현실적으로 어려운 현장에서 사용돼. 피막 양생제에는 합성 수지계와 유지계가 있는데 피막 양생제로 활용할 수 있는 재료의 조건을 정리해보자면 당연히 분무할 수 있는 재료여야 하고 4시간 이내에 건조되어야 하되 적어도 그 4시간 동안 육안 확인이 가능해야 하며 연속된 막을 형성할 수 있어야 하고 콘크리트에 해로운 작용이 없어야 하겠지. 또 72시간 동안 1제곱센티미터당 0.55kg 이내의 물이 손실되어야 적정한 성능이라고 하니 참고해두자. 마지막으로 피막 양생 시공 시 유의사항은 피막 양생제는 직사광선의 열 흡수 방지를 위해 백색 도료를 혼합해서 백색이나 회백색 같이 빛을 잘 흡수하지 못하는 색깔이어야 하고 양생제 도포 타이밍은 concrete 표면에 bleeding 수가 없어지는 타설 후 약 2시간이 지난 시점에 살포해야 하며 살포 시기가 지연될 때는 살포할 때까지 concrete 표면을 습윤 상태로 유지해야 돼. 또 철근에 피막 양생제가 묻으면 부착력이 저하된다고 하니 살포할 때 철근에 묻지 않도록 조심해야 하고 살포는 방향을 바꾸어서 2회 이상 실시해야 하는데 피막 양생제는 환기 오염원이 될 수 있고 또 인체에도 대체로 유해하다고 하니 도포 시 그런 사항을 감안하여 적절한 대책을 세워야겠지. 철근의 목적에 따른 분류, 주철근, 전단철근, 가외철근, 배력철근. 콘크리트에서 비교적 약한 인장 응력에 대한 저항을 보강할 목적으로 이형 또는 원형의 강재를 concrete 속에 배치하는 것을 철근이라고 하지. 또 이 철근은 목적에 따라 크게 주철근, 전단철근, 가외철근, 배력철근으로 나뉘어지는데 오늘은 각각의 철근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자. 먼저 주철근이란 철근 concrete 구조물 설계 하중에 의해 계산되어 단면적이 정해지는 철근이고, 주철근은 인장 응력에 저항하느냐 압축 응력에 저항하느냐에 따라 인장 주철근과 압축 주철근으로 나뉘며, 인장 주철근은 또 정철근과 부철근으로 나뉘지. 정철근은 concrete 구조물에서 발생되는 정방향의 휨 모멘트에 의해 일어나는 인장 응력에 저항하기 위한 철근, 또 부철근은 부방향의 휨 모멘트에 인장 응력에 저항하기 위한 철근이라고 기억해두자. 말로 설명하기보다는 다음의 그림과 함께 답안에 적으면 더 명확하겠지. 그림에서 추측할 수 있듯 정철근은 주로 슬라브나 보의 하부에 주로 배치되고, 부철근은 슬라브나 보의 상부에 주로 배치된다는 것도 개념적으로 생각해두자. 또 참고로 압축 주철근이란 철콘 보의 압축 측에 배치하여 압축 응력의 일부를 담당하게 한 주철근이라는 정도만 알아두고 가자. 다음으로 전단 철근이란 보의 축과 45도 경사로 작용하여 사인장 응력이라고도 하는 전단력에 저항하도록 배치하는 철근으로 사인장 철근, 복부 보강근이라고도 부르지. 이런 전단 철근의 종류에는 stirrup과 굽힘 철근이라고도 하는 절곡 철근이 있고, 이러한 전단 철근의 기능에는 전단 균열을 방지하는 역할과 더불어 주철근의 간격을 유지시키는 기능도 있다고 하니 참고해보자. 또한 주철근과 전단 철근을 나란히 정리해보자면 다음의 표와 같으니 잠시 영상을 멈추고 참고하고 가보자. 가외 철근이란 콘크리트의 건조 수축, 온도 변화, 기타 원인에 의해 콘크리트에 일어나는 인장 응력에 대비해서 가외로 더 넣는 보조적인 철근이라고 정의 내릴 수 있는데, 구조적으로 발생하는 응력에 저항하는 철근이기보다 온도 변화, 건조 수축 등에 의해 발생되는 균열을 제어하는 목적의 철근이라고 할 수 있겠어. 온도 변화에 의한 균열을 방지하는 철근이라는 의미로 온도 철근이라고도 부르지. 가외 철근의 배치 목적은 온도 변화에 따른 팽창 수축 시 균열 방지, 건조 수축에 의한 균열 및 변형 방지, 구조적으로 취약한 부위의 보강으로 정리할 수 있으니 기억해두자. 또 배력 철근은 주철근의 직각 방향으로 배치하는 보조 철근으로, 배력 철근의 목적은 주 목적인 하중 분산과 더불어 가외 철근처럼 건조 수축, 온도 변화로 인한 균열 제어의 기능도 있는 철근이야. 참고로 온도 철근과 배력 철근 모두 주로 주근의 직각 방향으로 배치하는 철근인데, 짧은 변분의 긴변이 이보다 큰 한방향 슬래브에서는 주근과 직각 방향으로 배근된 철근이 통상 온도 철근의 역할을 하고, 짧은 변분의 긴변이 이보다 작거나 같은 두 방향 슬래브에서는 주근과 직각 방향으로 배근된 철근이 하중을 분산시키는 배력 철근의 역할을 한다고 하니 다음의 그림과 표를 참고해보기로 하자. 전단 철근, stirrup, 굽힘 철근, 철근의 표준 갈고리. 오늘은 지난 시간에 배운 철근의 분류 중 전단 철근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고 추가로 철근의 표준 갈고리에 대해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보자. 먼저 지난 시간에 전단 철근은 보의 축과 45도 경사로 작용하는 사인장 응력에 저항하여 사인장 균열을 대비하도록 배치된 철근이고, 종류에는 stirrup과 굽힘 철근이 있다고 배웠지. 그중 stirrup은 주철근을 직각 또는 경사지게 감싸고 있는 철근으로 갈비뼈같이 감싸고 있다는 의미로 늑근이라고 불러. Stirrup의 종류에는 주철근의 직각으로 배치한 전단 철근인 수직 stirrup, 주철근에 대해 45도 이상 기울여 배치하여 시공이 번거로우나 응력상 유리한 경사 stirrup, 그리고 모양에 따라 U형 stirrup, 폐합형 stirrup, 개방형 stirrup으로 나눌 수 있으니 참고해두자. 이 stirrup은 그림처럼 전단력이 큰 단부에서는 간격을 좁게 배근하고 전단력이 적은 지간 중앙부로 갈수록 2배 간격으로 넓게 배근을 한다는 특징이 있고, 또 가끔 stirrup과 띠철근을 혼동하는 경우가 있는데 가로 부재인 보에서 가로 철근을 감싼 철근을 stirrup, 세로 부재인 기둥에서 세로 철근을 감싼 철근을 띠철근이라고 하니 참고해두자. 다음으로 절곡 철근이라고도 하는 굽힘 철근에 대해 알아보자. 굽힘 철근은 보의 중앙부에서는 하부에 있다가 단부에서는 꺾어 올려 상부로 배근하는 축방향 철근이라고 정의할 수 있고, 이 굽힘 철근의 역할은 휨 응력에 저항하고 주철근의 간격을 유지시켜주며 stirrup 고정에 도움을 주고 보 단부의 사인장 균열 방지에 기여한다고 할 수 있겠어. 또 굽힘 철근 사용 시 주의사항으로는 휨 모멘트가 0이 되는 보 길이의 4분의 1 지점에서 절곡이 되어야 한다는 점, 부재 축과의 각도는 30도에서 45도가 적당하다는 점을 꼽을 수 있겠어. 다음으로 철근의 표준 갈고리에 대해 공부해보자. 철근의 표준 갈고리란 철근의 정착 길이 확보를 위해 철근 끝을 구부린 부분을 말하고, 표준 갈고리에는 철근 끝부분을 반원형으로 180도 구부린 180도 갈고리, 90도 구부린 90도 갈고리, 135도 구부린 135도 갈고리가 있는데, 주철근의 표준 갈고리는 180도 표준 갈고리와 90도 표준 갈고리가 적용되고, stirrup과 띠철근의 표준 갈고리는 90도 표준 갈고리와 135도 표준 갈고리가 적용된다고 하니 기억해두자. 마지막으로 원형 철근과 압축 철근의 표준 갈고리 적용 여부에 대해 짚어보자면, 원형 철근에서는 매입 길이에 의한 정착이 가능한 이형 철근과 달리 철근의 정착을 위해 반드시 갈고리를 붙여야 하고, 철근의 갈고리는 압축력에 대한 저항을 증가시키는 효과가 거의 없으므로 통상 압축 철근에는 갈고리를 적용하지 않는다고 하니 참고로 알아두자. 평형 철근비. 오늘은 보를 해석하거나 설계할 때 알아야 하는 개념인 평형 철근비에 대해 알아볼 거야. 먼저 평형 철근비란 콘크리트의 압축 응력과 철근의 인장 응력이 동시에 허용 응력에 도달하게 되어 concrete 압축 파괴와 철근의 항복이 동시에 일어날 때의 철근비를 말해. 물론 콘크리트와 철근, 환경 조건에 따라 완벽하게 동시에 파괴되는 것은 어렵겠지만 이론상 그에 가까운 비율을 뜻하겠지. 평형 철근비와 관련한 용어를 몇 개 짚고 넘어가자면, 평형 철근비일 때의 보를 평형보 또는 균형보라고 하며, 평형보의 단면을 평형 단면이라고 하지. 또 평형 철근비를 얘기할 때 중립축이라는 용어를 많이 쓰게 될 건데, 중립축이란 보의 휨 해석을 할 때 단면적의 인장 응력과 압축 응력이 0이 되는 축이라고 할 수 있겠어. 콘크리트의 압축 변형률 입실론이 0.003일 때 최대 압축 변형률로 파괴된다고 하고, 최외곽 인장 철근의 인장 변형률을 안다면 이 압축 변형률과 인장 변형률은 그림과 같이 중립축을 중심으로 선형 분포되어 있으므로 삼각형법을 이용하여 중립축의 위치를 구할 수 있다는 것도 참고로 알고 가자. 그럼 이제 평형 철근비와 비교한 과다 철근보와 과소 철근보에 대해 알아보자. 먼저 과다 철근보란 평형 철근비 때의 철근량 대비 인장 철근량이 상대적으로 많은 보를 뜻하는데, 이 과다 철근보에서는 철근량이 많으므로 철근 항복이 일어나기 이전에 압축 측 콘크리트가 먼저 허용 응력에 도달하게 되고, 따라서 concrete 압축 파괴가 먼저 일어나게 돼. 알다시피 콘크리트의 파괴 양상은 취성 파괴이므로 예고 없이 급격하게 파괴되어 버리는 보라고 할 수 있겠어. 징후 없이 갑자기 파괴되어 버리는 취성 파괴는 위험하겠지. 또한 과다 철근보에서는 중립축이 평형 철근비 상태보다 인장측으로 하향된다는 특징이 있으니 기억해두자. 다음으로 과소 철근보란 과다 철근보와는 반대로 평형 철근비보다 철근량이 상대적으로 작은 보를 말해. 철근량이 적으니 concrete 압축 파괴가 발생하기 전에 인장 철근이 먼저 항복하게 되는데, 다음에 철근의 응력 변형률 곡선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철근은 항복한 이후에도 콘크리트보다 큰 변형도까지 견딜 수 있으므로 concrete 인장 균열과 처짐이 점점 커지지만 즉시 파괴되지는 않는 연성 파괴가 진행되지. 참고로 비록 처짐이 일어나기는 하지만 연성 파괴로 진행될 시 인명 피해 등의 큰 피해는 막을 수 있으므로 취성 파괴보다 연성 파괴가 더 안전하다고 볼 수 있겠어. 이 과소 철근보에서는 중립축이 평형 철근비 상태보다 압축 측으로 상향된다는 것도 참고해두자. 지금까지 공부한 바와 같이 과다하게 철근이 배근될 시 발생하는 취성 파괴를 방지하기 위해 철근 배근량의 상한을 두는 최대 철근비 규정이 있는데, 이 최대 철근비를 정하는 기준이 바로 평형 철근비이고, 최대 철근비는 통상 평형 철근비의 75% 정도라고 하는군. 이론적으로는 평형 철근비보다 작으면 전부 과소 철근보라고 할 수 있지만, 실제적으로 평형 철근비보다 작은 최대 철근비 이하로 철근비를 제한하는 이유는 실제적으로 철근과 콘크리트의 재료적 거동이 정확하지 않고, 또 만약 평형 철근비 이론처럼 정확하게 concrete 압축 파괴와 철근의 항복이 동시에 온다면 연성 파괴가 진행되기 시작하는 순간 concrete 압축 파괴 또한 일어나게 되므로 결국 취성 파괴가 일어나게 되기 때문이야. 안전을 생각하면 최대한 연성 파괴가 먼저 일어나도록 설계해야 하겠어. 또 부가적으로는 철근비가 작아질수록 경제적으로 유리한 구조물 설계이기도 하겠지. 마지막으로 평형보, 과다 철근보, 과소 철근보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정리한 표를 띄워둘 테니 잠시 영상을 멈추고 복습해보도록 하자. 철근 prefabrication 공법. 오늘은 철근의 선조립 공법, 조립식 철근 공법이라고도 하는 철근 prefabrication 공법에 대해 공부해보자. 이후부터는 편의상 철근 prefab 공법이라고 줄여 말하도록 할게. 철근 prefab 공법이란 철근 concrete 공사 시 기둥, 보, 슬라브, 벽체 등에 들어가는 철근을 공장이나 현장에서 부위별로 미리 조립하여 유닛화된 철근을 만들고 그 유닛화된 철근을 타설 위치로 운반 및 거치하여 마저 조립하는 공법이야. 공사 시 공기 단축, 작업 환경 개선, 안정성 확보를 위한 합리화를 추구할 수 있기 때문에 건설의 공업화 발전에 꼭 필요한 공법이라고 할 수 있지. 먼저 철근 prefab 공법의 시공 플로우에 대해 소개하자면 철근 가공, 철근의 선조립 즉 유닛화, 그 후 철근의 운반, 철근의 양중, 그리고 유닛화된 철근 현장 조립이라고 할 수 있겠지. 참고로 여기서 양중이란 중장비 등을 이용해 무거운 건설 자재를 들어 올리는 것을 말하니 기억해두자. 철근 prefab 공법은 거푸집 공사보다 철근 유닛 조립을 먼저 하는 철근 선조립 공법, 거푸집 공사보다 유닛 조립을 나중에 하는 철근 후조립 공법으로 분류할 수 있고, 그 밖에 벽체나 바닥 철근의 prefab화를 할 때 적용되는 용접 철망 선조립 공법이라는 것도 있는데, 이 공법은 철근이나 철선을 격자 형태로 용접함으로 격자 철망을 만들어 쓰는 공법이야. 이렇게 만들어진 철망은 흔히 와이어 메쉬라고도 부르지. 다음은 철근 prefab 공법의 장단점을 정리해볼까? 먼저 이 공법의 장점은 철근 유닛을 공장 생산하거나 현장 선조립함으로 시공 정밀도를 향상시켜 품질을 향상시킬 수 있고 작업을 단순화시킴으로 공사비 절감과 공기 단축을 도모할 수 있으며 구조물 각 부위의 연속 concrete 타설이 가능, 즉 구조물 공사의 시스템화를 가능하게 함으로 공정 관리를 개선시킬 수 있다는 것이겠어. 또 단점은 선 조립된 철근 유닛이 부피가 크기 때문에 운반비가 상승하고 양중 시 철근 유닛이 충격을 받게 되면 품질 문제가 발생할 위험이 있으며 철근 각 유닛의 접합부가 구조적으로 취약할 수 있다는 점이라고 하니 참고해보자. 그럼 이제 철근 prefab 공법 적용 시 유의사항에 대해 알아볼까? 먼저 이 공법을 염두하고 설계를 할 시에 설계 단계에서 유의할 사항은 당연히 가능한 각 부재는 규격화하고 가능한 종류를 적게 계획해야 각 부재의 철근 유닛을 수월하게 선조립할 수 있겠지. 또 기둥, 보 등 각 부재의 주근에 대해 가능하면 같은 굵기의 철근을 사용하므로 철근 유닛 간 연결을 할 때 수월하게 이을 수 있도록 해야 하겠어. 또 철근 prefab 공법 시공 시 유의할 사항은 운반, 양중, 시공 시 충격 완화 대책을 세우는 등 주의를 기울임으로 철근 유닛의 변형 및 내부 응력을 방지해야 하고 유닛 간의 주철근 접합 시 적절한 접합 공법을 선정해야 하며 철근 유닛 자재의 적재 장소를 사전에 확보해야 하고 양중 장비 선택 시 여유 용량을 확인하여 안전을 도모해야 하는 것이니 기억해두자. 마지막으로 철근 prefab 공법의 발전 방안을 생각해보자면 철근 조립 작업의 단순화 및 표준화를 위한 연구가 필요하고 정밀도를 향상시켜 품질을 높일 수 있도록 철근 유닛의 공장 조립을 활성화해야 하겠으며 운반 부피를 줄일 수 있도록 철근 적재 개선 방안을 마련해야 하고 효율적이고 안전한 철근 양중 작업을 위한 설비를 지속적으로 개발해야 되겠지. 유로폼 and climbing foam. 오늘은 현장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유로폼과 수직 concrete 구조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클라이밍 폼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자. 먼저 유로폼이란 코팅 합판과 특수 경량강으로 만든 강재 틀로 구성된 규격화된 concrete 거푸집으로 시공성 향상과 전용 횟수를 증대시키기 위해 고안된 거푸집이야. 이렇게 생긴 거푸집인데 구조물 공정이 있는 현장에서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지. 원래 이름은 규격화된 표준 타입의 거푸집이라고 하여 modular foam이라고도 하는데 유럽의 독일에서 개발된 거푸집이라 유로폼이라고 부르게 되었다는군. 유로폼은 제작 재료에 따라 알루미늄판, 합금판, 코팅 합판 거푸집으로 또 나뉜다고 하니 참고해보자. 다음으로 유로폼의 장점에 대해 정리해보자면 일반 목재 거푸집에 비해 튼튼하여 20회 이상 전용 가능 횟수가 크고 설치와 해체가 간단하여 공기 단축 및 노무비 절감 효과도 기대할 수 있으며 합판만 교환이 가능해서 합판 손상 시에도 교체, 재사용이 가능하고 비상시에는 목재 거푸집과 혼용이 가능하기도 한 거푸집이야. 다만 유로폼의 단점으로는 목재 거푸집과 비교했을 때 무게가 무겁고 파손되어 폐기할 때 건설 폐기물이 되어 환경 문제가 되며 유로폼 자재 운반 시 인력으로 운반할 경우 오히려 공사비가 증대될 수 있고 그렇다고 운반 장비를 사용할 경우 초기 투자비가 커지므로 규모가 작은 공사에는 불리한 자재가 되겠어. 다음은 클라이밍 폼에 대해 알아볼까? 벽체용 거푸집인 클라이밍 폼은 갱폼 거푸집에 거푸집 설치를 위한 비계틀과 concrete 마감 작업용 비계까지 일체로 조립 제작한 거푸집을 말하는데 concrete 수직 벽체 공사 시 이 클라이밍 폼을 통째로 인양시키며 벽체 타설을 진행하게 되지. 이 클라이밍 폼은 복잡하고 초기 투자비가 많이 들지만 고층 건물이나 교량 하부 구조 같이 반복적인 구조, 매끄러운 벽 구조를 필요로 하는 구조물에는 매우 효과적인 방식이지. 이 클라이밍 폼의 장점은 별도 비계 설치가 불필요하고 설치 및 해체, 외부 마감 공사까지 연속 반복 작업이 가능하여 시공 속도가 빠르므로 공기 단축을 기대할 수 있어. 시공 정밀도가 향상되고 거푸집 해체 시 콘크리트의 충격을 줄일 수 있어서 concrete 품질이 양호해지기도 하지. 또 작업의 기계화로 인해 인력의 소요가 대폭 줄어들므로 특히 고층 작업 시 안정성이 높다고도 할 수 있겠어. 다만 클라이밍 폼은 타워 크레인 등 대형 양중 장비가 필요하여 초기 투자비가 많이 소요되고 돌출부가 있는 작업에 부적합하다는 단점도 있으니 참고해두자. 클라이밍 폼의 종류 중에는 ACS, Auto Climbing System이라고 불리는 Self Climbing Foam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이 공법은 타워 크레인의 사용 없이 클라이밍 폼에 자체 유압기가 포함되어 있어서 한 개 층씩 콘크리트를 타설하며 인양 작업을 스스로 할 수 있도록 개선된 거푸집이야. 이 Self Climbing Foam은 시공 중 양중 장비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일반 클라이밍 폼보다 공기 단축을 할 수 있고 양중 작업 중 발생할 수 있는 concrete 충격 또한 우려하지 않아도 되지. 마지막으로 클라이밍 폼 시공 시 주의사항을 정리해보자면 경제성을 확보하기 위한 전용 횟수가 80회에서 100회 정도라고 하니 거푸집에 박리제 도포를 철저히 실시하여 오래 사용할 수 있도록 신경 써야 하고, 작업 중 낙하 방지를 위한 안전시설 점검과 안전대책을 철저히 세워야 하며, 양중 등으로 거푸집을 상부로 이동 시 거푸집이 변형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겠어. 지연 줄눈 보너스 침하 줄눈. 오늘은 시공 이음, 신축 이음, 수축 이음과 함께 추가로 알아두면 좋은 지연 줄눈에 대해 알아보고 보너스로 침하 줄눈까지 훑어보기로 하자. 먼저 delay joint, poor strip, 수축대라고도 불리는 지연 줄눈이란 길이가 긴, 즉 장스판의 구조물에 concrete 수축이나 침하에 따른 응력 작용이 우려되는 경우 그 응력을 배제하기 위해 응력이 우려되는 부위에 일정 구간을 비워놓고 concrete를 타설한 후 적정 시간이 지나고 난 후에 마저 타설하는 부위를 말해. 다른 줄눈과 달리 일정 시간이 지나면 해당 줄눈 부위에 결국 concrete를 타설해야 하는, 즉 시공 중에 잠시 생기는 임시 줄눈이라고 봐야 하겠어. 이 지연 줄눈의 목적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설명하자면, 첫 번째로 concrete 타설 후 발생하는 수화 수축과 건조 수축으로 야기되는 수축 응력과 균열을 감소시키고, 두 번째로 concrete 상부에 작용하는 하중이나 지반 침하에 따른 부등변이에 대한 영향을 감소시키기 위해 설치하는 임시 줄눈이다. 이렇게 기억해보자. 또 지연 줄눈의 적용 위치는 주로 수축 응력이 많이 작용하는 길이가 긴 장스판의 중앙부에 두되 두께가 얇은 슬래브 및 벽체에 주로 적용되어야 하고, 또 지연 줄눈 부분의 철근은 겹침 이음시켜서 concrete 수축으로 길이 변화가 오더라도 철근의 과도한 응력을 피하고 변화를 허용할 수 있게 해야 하는데, 그러므로 지연 줄눈의 폭은 지연 줄눈 사이 철근의 겹침 이음 길이 이상의 폭이어야 하고 통상적으로 60cm에서 90cm 정도 사이라고 하니 기억해보자. 이제 지연 줄눈 시공 시 주의사항에 대해 정리해볼까? 먼저 줄눈의 경계면 처리는 시공 이음의 경계부 처리와 같이 concrete 면을 chipping 또는 쇠솔 등으로 면을 거칠게 함과 동시에 충분한 습윤 상태로 양생해야 하고, 당연히 지연 줄눈 좌우 구조물은 지연 줄눈 부분의 concrete 타설 및 양생이 완료될 때까지 처짐이 없도록 지지되어야 하겠지. 또 지연 줄눈의 목적이 수축 응력 감소라고 하면 지연 줄눈 양쪽 concrete 타설 후 4에서 6주 정도 후에 지연 줄눈부 concrete를 타설하는 것이 적정하다고 하고, 부등변이에 대한 영향을 감소시키는 목적으로 설치하는 경우에는 지연 줄눈 concrete 상부의 구조물 공사 완료 후에 지연 줄눈부를 타설해야 한다고 해. 하지만 지연 줄눈 시공에 따른 문제점도 존재하는데, 지연 줄눈 부위에서 발생할 수 있는 방수 하자가 문제가 될 수 있고, 또 지연 줄눈 부위의 철근은 꽤 오랜 기간 외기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철근의 부식에 따른 구조 진단이 필요하며, 배근량이 상대적으로 많은 보호 부재의 경우 지연 줄눈 부위의 겹침이음까지 발생하기 때문에 배근 밀집화 현상으로 concrete 다짐 등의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는 단점이 있겠어. 마지막으로 침하줄눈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자. 침하줄눈은 지반의 표토층 이완, thixotropy, 집중 하중 제하 등으로 인해 부등치마 발생이 우려되는 지반에 긴 구조물을 시공해야 하는 경우 이 부등치마의 변위량을 미리 예측하여 완전히 절연된 줄눈을 두고 예상 치마 길이만큼 미리 높여서 시공하는 부위의 줄눈을 말해. 기존 기초와 신설 기초의 단면을 완전히 분리해야 한다는 점에서 expansion joint의 일종으로 분류되는 줄눈이지. 이 줄눈 적용 시 유의사항은 부등치마 변위가 예상되는 정확한 위치에 줄눈을 두어야 하고 줄눈 부위에 방수 처리가 필요하다면 변위량을 고려한 방수공법을 선정해야 하며 줄눈 부위에 이물질이 유입되지 않도록 시공 시 유의해야 한다는 점이겠어. 그럼 오늘은 이만 끝!